윤지혜는 부산 첨단기술연구소의 보안 담당관으로서 자신의 파트너인 벨지안 말리노이스 백호와 함께 일상적인 순찰을 하고 있었다. 그날은 평소와 같은 훈련 시연회가 예정되어 있었고 강대정 연구소장이 중요한 투자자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은 뭔가 달랐다. 백호는 평소와 달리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첨단 장비가 가득한 연구동을 지나며 평소보다 예민하게 주변을 살폈다. 지혜는 수년간의 경험으로 백호의 본능을 신뢰하게 되었고 그의 행동에는 항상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시연회가 시작되기 직전 백호는 갑자기 프로토콜을 벗어나 실험동 안쪽으로 달려갔다. 지혜는 즉시 그를 뒤따랐다. 백호는 오래된 실험실 구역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사용하지 않는 프로토타입 저장고 앞에서 멈춰 섰다. 백호야, 무슨 일이야? 지혜가 물었지만 백호는 계속해서 저장고 문을 긁어댔다. 그의 행동은 지혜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절박함을 담고 있었다. 강대정 소장이 현장에 도착했다. 윤 담당관, 무슨 일입니까? 곧 시연회가 시작됩니다. 소장님, 백호가 뭔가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이 저장고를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강 소장은 미간을 찌푸렸다. 저기는 오래전에 폐기된 프로젝트 보관소입니다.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백호의 행동을 무시할 수 없었다. 죄송하지만 보안 프로토콜상 의심스러운 상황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못해 승인이 떨어졌고 저장고 문이 열렸다. 안에는 놀랍게도 한 남자가 의식이 희미한 채로 노트북을 움켜쥐고 있었다. 그는 연구소의 전직 연구원 최현우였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강 소장이 중얼거렸다. 최 연구원은 6개월 전에 사직했는데. 현우는 희미한 목소리로 말했다. 윤 담당관, 이 노트북에 모든 증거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실이 여기 있습니다. 강 소장은 즉시 현장을 통제하려 했다. 이건 내부 문제입니다. 윤 담당관은 철수하시죠. 하지만 지혜는 본능적으로 이것이 단순한 보안 위반 이상이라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재빨리 노트북을 자신의 재킷 안으로 숨겼다. 현우는 응급실로 이송되었고 지혜는 이제 중요한 결정의 기로에 서 있었다.
퇴근길, 지혜는 자신의 차량이 미행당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다. 검은색 SUV가 수상하게 자주 후방 거울에 나타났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무언가 큰일에 휘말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프로젝트 아우로라가 무엇이든 그것은 누군가가 필사적으로 숨기려는 비밀이었다. 백호는 여전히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지혜는 차량 대시보드에서 작은 추적 장치를 발견했다. 누군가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었다. 이제 그녀는 선택해야 했다. 이 모든 것을 무시하고 일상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진실을 추적할 것인가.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계속 이어집니다. 지혜는 오랜 친구이자 기술 전문 기자인 서준석을 찾아갔다. 그의 아파트는 언제나처럼 컴퓨터 장비들로 가득했다. 이런 시간에 무슨 일이야? 준석이 물었다. 이 노트북을 확인해 주어야 해. 지혜가 재킷에서 노트북을 꺼내며 말했다. 하지만 먼저 내 휴대폰과 옷에서 추적 장치가 있는지 확인해야 해. 준석은 특수 장비로 지혜의 소지품을 검사했다. 놀랍게도 그녀의 신발 밑창에서도 작은 추적 장치가 발견되었다. 누군가 정말 내 움직임에 관심이 많나 보네. 백호는 창가에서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준석이 노트북을 켜자 고도의 암호화 시스템이 나타났다. 이건 일반적인 보안 시스템이 아니야. 군사급 암호화야. 최현우가 말한 프로젝트 오로라, 뭔가 큰 일이 벌어지고 있어. 지혜가 말했다. 준석은 몇 시간 동안 암호 해독을 시도했다. 마침내 첫 번째 파일이 열렸다. 이건 인공지능 관련 연구 자료야. 하지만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야. 화면에는 프로젝트 아우로라, 인공지능 기반 예측 시스템이라는 제목의 문서가 나타났다. 문서는 인공지능을 사용해 개인의 행동을 예측하고 통제하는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 이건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어. 준석이 말했다. 민간인들의 데이터를 무단으로 수집하고 조작하는 내용이야. 갑자기 노트북에서 경고음이 울렸다. 누군가가 원격으로 접속을 시도하고 있어. 준석이 외쳤다. 지혜는 창 밖을 보았다. 익숙한 검은색 SUV가 건물 앞에 서 있었다. 서둘러야 해. 그들이 왔어. 준석은 재빨리 데이터를 복사하기 시작했다. 이 자료들을 안전한 곳에 보관해야 해. 이건 단순한 기업 비리가 아니야. 전 국민의 프라이버시와 자유가 위협받고 있는 거야. 저장이 완료되기 직전 노트북 화면이 깜빡였다. 파일들이 하나둘씩 삭제되기 시작했다.
원격 삭제가 실행됐어. 준석이 외쳤다. 다행히 핵심 문서 몇 개를 복사하는 데 성공했다. 그 중에는 프로젝트에 참여한 주요 인물들의 명단도 있었다. 지혜는 목록을 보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강대정 소장의 이름 옆에는 프로젝트 총책임자라고 적혀 있었다. 이제 우리가 왜 쫓기고 있는지 알겠어. 지혜가 말했다. 백호가 갑자기 낮은 울음소리를 냈다. 아파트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다. 준석은 재빨리 복사한 데이터를 암호화된 드라이브에 저장했다. 비상구로 가야 해. 지혜가 말했다. 이 자료들을 공개할 방법을 찾아야 해. 준석은 드라이브를 지혜에게 건넸다. 조심해. 이런 정보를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도 할 수 있어. 지혜와 백호는 비상계단을 통해 건물을 빠져나왔다. 그들은 이제 거대한 음모와 마주하게 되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실을 밝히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비리를 폭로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현대사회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비밀과의 싸움이었다. 지혜는 백호와 함께 임시 은신처로 삼은 오래된 찻집에 앉아 있었다. 이곳은 CCTV가 없는 몇 안 되는 장소 중 하나였다. 그녀는 준석이 복사해준 자료를 신중히 살펴보고 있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감시 시스템이 아니야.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문서들은 인공지능이 개인의 일상적인 디지털 발자국을 통해 미래 행동을 예측하고 나아가 그 행동을 특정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 갑자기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는 임태준이었다. 그는 지혜의 대학 시절 은사이자 현재 국가인공지능 윤리위원회의 자문위원이었다. 선생님, 지혜가 조심스럽게 전화를 받았다. 지혜야, 네가 최근에 어떤 일에 관여했는지 알고 있다. 태준의 목소리는 긴박했다. 지금 당장 내 연구실로 와야 해. 네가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 지혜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태준은 항상 그녀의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였다. 30분 안에 도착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인공지능연구소에 도착했을 때 태준은 연구실 문 앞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백호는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5년 전에 시작됐어. 태준이 설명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범죄 예방을 위한 예측 시스템으로 기획됐지. 하지만 강대정과 그의 팀은 곧 이 기술의 다른 가능성을 발견했어. 태준은 컴퓨터를 켜고 보안 폴더를 열었다. 이건 내가 윤리위원회에 제출하려 했던 보고서야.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이미 시범 운영 중이야.
소셜미디어, 신용카드 사용 내역, 위치 정보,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개인의 행동을 예측하고 조종하려 해. 화면에는 복잡한 알고리즘 구조와 데이터 흐름도가 표시되어 있었다. 최현우는 이 프로젝트의 핵심 개발자였어. 하지만 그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시작했지. 그래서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한 거야. 그럼 제가 발견한 건? 지혜가 말을 이었다. 그래, 현우가 일부러 널 찾아온 거야. 그는 네 평판을 알고 있었고 네가 옳은 일을 할 거라고 믿었어. 태준은 서랍에서 또 다른 드라이브를 꺼냈다. 이건 내가 수집한 추가 증거야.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이미 여러 기업과 정부 기관에 은밀히 도입되고 있어. 그들은 이 시스템을 통해 직원들의 행동을 통제하고 소비자들의 선택을 조종하려 해. 갑자기 백호가 날카로운 소리를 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다. 태준은 재빨리 드라이브를 지혜에게 건넸다. 이제 넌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실체를 알게 됐어. 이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인류의 자유의지를 위협하는 거대한 음모야. 조심해, 지혜야. 그들은 이미 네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파악하려 하고 있을 거야. 지혜는 드라이브를 받아들었다. 이제 그녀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것은 엄청난 위험을 동반할 것이다. 하지만 이대로 침묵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의 자유가 위협받게 될 것이다. 지혜는 태준 교수의 드라이브를 들고 연구실을 빠져나왔다. 백호는 계단을 통해 그녀를 안전하게 인도했다. 캠퍼스를 벗어나는 순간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가 없는 번호였다. 윤지혜 씨, 왜곡된 목소리가 들렸다. 당신이 가진 정보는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전화는 그대로 끊겼다. 지혜는 식은땀을 흘렸다. 그들이 벌써 자신의 위치를 파악했다는 뜻이었다. 그녀는 즉시 준석에게 연락했다. 준석아, 프로젝트 아우로라가 이미 가동 중이야. 그들이 우리의 모든 전자기기를 감시하고 있어. 지혜가 급하게 말했다. 알았어. 내가 안전한 통신 채널을 만들어놨어. 바로 보내줄게. 준석이 대답했다. 몇 분 후 지혜의 휴대폰에 암호화된 messaging 앱이 설치되었다. 이제 그들은 좀 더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었다. 임 교수님이 주신 드라이브에 놀라운 정보들이 있어. 지혜가 메시지를 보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이미 여러 대기업에서 시험 운영 중이야. 직원들의 행동을 예측하고 조종하는 데 사용되고 있어. 그게 다가 아니야. 준석이 답장했다.
방금 최현우의 과거 기록을 조사해봤어. 그는 윤리적 AI 개발을 주장하다가 프로젝트 아우로라 팀에서 쫓겨났어. 그리고 그 후에 그의 모든 연구 기록이 삭제됐지. 지혜는 차를 몰고 한적한 공원으로 향했다. 이곳이라면 잠시 동안은 안전할 것 같았다. 백호는 여전히 주변을 경계하고 있었다. 드라이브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정한 목적이 드러났다. 이것은 단순한 행동 예측 시스템이 아니었다. 강대정과 그의 팀은 인공지능을 통해 대규모 사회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다. 문서들은 충격적인 실험 결과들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이미 소규모 지역에서 시스템을 테스트했고 놀라운 성공률을 보였다. SNS feed 조작, 개인화된 광고, 뉴스 필터링을 통해 사람들의 의사결정을 은밀히 유도할 수 있었다. 준서가 이건 정말 큰일이야. 지혜가 메시지를 보냈다. 그들은 실제로 사람들의 생각을 조종하려 하고 있어. 방금 최신 정보를 입수했어. 준석이 답장했다. 다음 주에 프로젝트 아우로라를 전국 단위로 확장하려는 계획이 있어. 우리가 이걸 막을 시간이 얼마 없어. 지혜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들은 이제 인류의 자유의지를 위협하는 거대한 음모와 맞서야 했다. 하지만 어떻게 이 정보를 안전하게 공개할 수 있을까? 그때 백호가 갑자기 귀를 쫑긋 세웠다. 멀리서 차량 소리가 들려왔다. 지혜는 백미러를 통해 여러 대의 검은 차량이 공원으로 진입하는 것을 보았다. 준서가 비상이야. 그들이 날 찾았어. 지혜가 마지막 메시지를 보냈다. 이제 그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이 모든 증거를 안전하게 지켜내고 진실을 폭로할 방법을 찾아야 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음모를 멈추기 위해서는 더 큰 도움이 필요했다. 그리고 지혜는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는 한 사람을 떠올렸다. 지혜는 백호와 함께 좁은 골목길을 통해 검은 차량들을 피해 빠져나왔다. 그녀가 찾아간 곳은 서울 변두리의 한 오래된 아파트였다. 이곳에는 그녀의 마지막 희망이 있었다. 박민서, 은퇴한 사이버 보안 전문가이자 윤리적 해킹의 전설적인 인물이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민서는 문을 열자마자 말했다. 그의 집은 첨단 장비들로 가득했지만 모든 것이 전자기기 감지 장치로 보호되고 있었다. 임 교수님께서 연락해 주셨어요. 지혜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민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프로젝트 아우로라. 난 이미 몇 년 전부터 이 프로젝트의 존재를 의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직접적인 증거를 찾지 못했죠.
그는 지혜를 안전한 컴퓨터 시스템이 있는 방으로 안내했다. 이곳은 완벽히 차폐되어 있어요. 어떤 신호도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습니다. 지혜는 태준 교수의 드라이브를 건넸다. 민서는 신중하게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건 정말 대단한 발견이에요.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해요. 화면에는 복잡한 코드들이 펼쳐졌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행동을 예측하는 것을 넘어서요. 그들은 실시간으로 수백만 명의 디지털 발자국을 추적하고 개인화된 콘텐츠를 통해 대중의 인식을 조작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요? 지혜가 물었다. 민서는 한 파일을 열었다. 여기 보세요. 그들은 이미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 검색 엔진, 심지어 스마트 가전제품까지 장악했어요. 모든 데이터가 프로젝트 아우로라로 흘러 들어가고 있죠. 준석이 보낸 암호화된 메시지가 도착했다. 긴급 뉴스야. 다음 주에 있을 국제 AI 컨퍼런스에서 강대정이 새로운 AI 윤리 가이드라인을 발표한대. 이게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전국 확장을 위한 커버로 사용될 거야. 민서의 표정이 심각해졌다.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화면을 열었다. 제가 개발한 특별한 프로그램이에요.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감시망을 잠시 무력화시킬 수 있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지혜가 말했다. 우리는 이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해요. 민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준비한 게 있어요. 그는 특별한 장치를 꺼냈다. 이건 제가 개발한 Truth 프로토콜이에요. 전 세계의 주요 언론사와 인권 단체에 동시에 증거를 전송할 수 있죠. 한번 전송되면 그들은 이 정보를 막을 수 없을 겁니다. 갑자기 백호가 날카로운 소리를 냈다. 건물 밖에서 차량 소리가 들렸다. 민서는 재빨리 창밖을 확인했다. 그들이 왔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또 다른 계획이 있으니까요. 지혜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이제 그들은 인류의 자유를 위협하는 거대한 음모와의 마지막 대결을 준비해야 했다. 그리고 그들의 유일한 무기는 진실이었다. 민서의 아파트에서 경보음이 울렸다. 그들이 전자기 차단막을 뚫으려 하고 있어요. 민서가 말했다. 이제 우리는 15분밖에 없어요. 지혜는 백호를 바라보았다. 충실한 파트너의 눈에서 확신을 읽을 수 있었다. 시작하세요.
민서는 재빨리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트루스 프로토콜이 작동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단계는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감시 시스템을 무력화하는 거예요. 준석이 보낸 메시지가 도착했다. 국제 AI 컨퍼런스장에서 강대정의 기자회견이 시작됐어. 그들이 프로젝트 아우로라를 윤리적 AI 가이드라인이라는 이름으로 발표하려고 해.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민서가 말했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앞에서 진실이 드러날 거예요. 화면에는 수많은 코드가 흐르고 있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방화벽이 하나씩 무너지기 시작했다. 임 교수님이 보내주신 자료와 최현우의 증거들, 거기에 제가 수집한 데이터까지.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갑자기 그들의 스크린이 깜빡였다. 역추적을 시도하고 있어요. 민서가 외쳤다. 지혜는 준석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컨퍼런스장의 상황은 어때? 강대정이 방금 AI 윤리 가이드라인이 인류의 자유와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것이라고 발표했어. 청중들이 박수를 치고 있어. 민서의 손가락이 더욱 빠르게 움직였다. 거의 다 됐어요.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실이 모든 주요 뉴스 채널과 소셜 미디어로 전송되고 있어요. 그때였다. 컨퍼런스장의 대형 스크린이 갑자기 전환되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실체를 담은 문서들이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했다. 대중조작 실험 데이터, 불법적인 개인정보 수집 증거, 그리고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를 담은 내부 문서들이 모두의 눈앞에 펼쳐졌다. 준석의 마지막 메시지가 도착했다. 성공했어. 강대정이 단상에서 내려왔어. 모든 언론이 이 소식을 보도하기 시작했어. 민서는 마지막 키를 눌렀다. 완료됐어요. 이제 그들은 이 정보를 막을 수 없어요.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진실이 영원히 묻힐 뻔했지만 우리가 해냈어요. 지혜는 백호를 꼭 안았다. 그들의 용기 있는 행동이 없었다면 세상은 은밀히 자유를 잃어갈 뻔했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그녀가 물었다. 민서는 미소를 지었다. 진실이 승리한 거죠. 이제 전 세계가 프로젝트 아우로라의 위험성을 알게 됐어요. 새로운 논의가 시작될 거예요. 진정한 의미의 윤리적 AI 개발에 대한 논의가요. 며칠 후 지혜는 임태준 교수의 연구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다. 프로젝트 아우로라는 전면 중단되었고 독립적인 조사위원회가 구성되었다. 최현우는 건강을 회복했고 이제 AI 윤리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게 되었다. 네가 옳은 일을 했어. 태준이 말했다.
때로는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지. 지혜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백호가 평화롭게 잔디밭에서 쉬고 있었다. 이제 그들의 삶은 다시 평범해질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지켜낸 것의 가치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그것은 바로 인류의 자유의지였다. 시청자 여러분, 지혜와 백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과 윤리적 가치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이야기였습니다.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